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에는 자기의 토지를 경작하는 자가 먹을 것이 많다라고 합니다. 사실 잠언에 나오는 성실함, 우리가 2018년을 돌아보면서 2019년을 계획하면서 정말 내가 내 삶에 성실했는가, 그것을 묻는 것입니다. 자기의 토지를 경작하는 자는 먹을 것이 많다라고 하면 우리는 당장 그런 생각을 할 것입니다. 저 토지 없는데요. 저 땅 없는데요. 저의 기업이 없는데요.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나 잠언은 반복해서 성실함에 대해서 게으름에 관해서 말씀할 때마다 하나님이 이미 우리에게 주신 것이 있다라고 말을 합니다. 12장 11절에 보면 자기의 토지를 경작하는 자는 먹을 것이 많다. 같은 말씀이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땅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기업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일거리가 있다는 것입니다. 잠언 27장 23절에 내 양떼의 형편을 부지런히 살피며 내 소떼에게 마음을 두라. 우리에게 주신 양떼가 있다는 것입니다. 31장 27절에 가난한 여인이든 부요한 집안의 여인이든 자기의 집안일을 보살피고 게을리 얻은 양식을 먹지 아니하나니, 남자이건 여성이건 남편이건 아내이건 하나님이 이미 주신 기업이 있습니다. 그 기업이 작으면 어떻습니까? 그 기업이 보잘것없으면 어떻습니까? 그 기업이 세상 사람들이 regard하지 않는, 우러러보지 않는 일이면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그 일이면 그것이 우리의 사명이요 기쁨 아니겠습니까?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저는 지난 죽전에 있었던 집에서, 살던 집에서 제가 적어두었던 성경 말씀을 생각했습니다. 그 말씀이 잠언 13장 11절이었는데요. 잠언 13장 11절에 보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기업이 어떤 종류의 기업인지가 나옵니다. 잠언 13장 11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망령되이 얻은 재물은 줄어가고 손으로 모은 것은 늘어가느니라. 제가 잠언 설교를 연속으로 하기 전에 하게 될 줄도 알지 못했을 때에 어느 책을 읽다가 이 말씀을 보았습니다. 그때가 제가 죽전에 이사간 직후입니다. 그러니까 나그네 교회가 개척된 초기입니다. 나그네 교회 성도들이 두세 명이었을 때입니다. 망령되이 얻은 재물은 줄어가고 손으로 모은 것은 늘어가느니라. 저는 이 말씀을 어떻게 적용했냐면, 하나님, 저는 망령되이 얻은 재물이 없습니다.
교회를 세습한 것도 아니고 부목사로 큰 교회에 있다가 분립개척을 한 것도 아니고 어떤 개척팀에 있어서 개척된 것도 아닙니다. 그러나 저는 손으로 한 명 또 한 명 세워가는 것밖에 저에게 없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이 무엇이냐면 그것이 늘어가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내 밭, 여기서 말하는 내 양떼, 여기서 말하는 나의 소유는 굉장히 그 양이 작은 것입니다. 사람들이 볼 때 알아주지 않는 비정규직일 수 있습니다. 사람들이 볼 때 알아주지 않는 파트타임 잡일 수 있습니다. 돈벌이가 기본적인 소득도 되지 않는 일거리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나의 일이 있습니다. 나의 일. 나의 일이 있습니다. 그 일은 굉장히 작은 일입니다. 그 일은 유명하지 않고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고 박수 쳐주지 않는 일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적어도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그 일이 있다는 것을 믿어야 됩니다. 교회는 어떻게 구성되냐면 교회 안에는 단 한 사람도 그 사람과 똑같은 은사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 교회의 모습은 사회의 축소판입니다. 이 한국 사회에서 뭐 용인에 사시든지 뭐 분당에 사시든지 뭐 송파구에 사시든지 어디에 사시든지 저와 여러분이 살고 있는 서울이나 용인이나 이 나라에는 나와 똑같은 은사를 가진 자가 한 사람도 없습니다. 아무리 작은 그 일이라도 그것이 지금 볼 때는 작은 일이지만 그 작은 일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진짜 일을 알게 됩니다. 여러분에게 묻겠습니다. 작은 일에 충성하셨습니까? 지난 한 해 동안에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는 작은 일, 사람들이 박수 쳐주지 않는 그 작은 일, 세상적으로 말하면 돈벌이가 되지 않는 그 작은 일을 존귀하게 여기시고 그 작은 일을 위해서 매일매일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시고 그 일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게 해달라고 매일매일 주님 붙들고 주님과 동행하며 2018년을 살아오셨습니까? 그런 사람은 2018년이 다 간 지금 이 시점에서는 사실은 그것이 작은 일이 아니었음을 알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각자에게 기업을 주셨는데 그 기업이 아무리 적을지라도 그것은 소중한 것이고 존귀한 것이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천직인 줄 알아서 2019년이 시작되어도 그 작은 일이 커지지 않고 돈이 되지 않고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을지라도 그 작은 일을 묵묵히 진실하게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잠언은 두 번째로 이 작은 일을, 그 토지가 아무리 작을지라도, 자기 집의 일이 아무리 작을지라도 양떼가 수백 마리 수천 마리가 아니라 한두 마리, 한두 마리면 사실 돈이 안 되고요. 그냥 매일매일 굶어 죽지 않을 정도의 젖이 나오는 한두 마리인데, 그런 한두 마리라 할지라도 그 양떼의 형편을 살피며, 어떻게 살피며? 부지런히 살피며 그 양떼에게 내 마음을 쏟으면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냐면, 어린 양의 털은 너의 옷이 되고 염소는 밭을 사는 값이 되며 염소의 젖은 넉넉하여 너와 네 집에 음식이 되며 네 여종의 먹을 것이 되느니라. 작은 소유였습니다. 작은 사명이었습니다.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는, 선교계에서 알아주지 않는, 교계에서 알아주지 않는 정말 작은 일이었습니다. 이 세상 누구도 관심 가져주지 않는, 집에서 자식 키우며 빨래하고 밥하며 설거지하는 일이었습니다. 그 작은 일을 내 마음을 쏟아서 주님의 마음으로 하니까 그 작은 일이 점점 점점 커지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질문해 보겠습니다. 마태복음에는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사를 달란트로 이야기하시는데 5달란트, 2달란트, 1달란트 이야기합니다. 근데 여러분, 자기가 5달란트인지 2달란트인지 1달란트인지 지금 아시는 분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없습니다. 태어날 때부터 나는 1달란트, 태어날 때부터 나는 2달란트, 태어날 때부터 나는 3달란트라고 깨닫는 사람 없습니다. 네. 저는 제가 절대 무엇을 만드는 데는 은사가 없다고 확신했습니다. 확신. 저는 기계를 만지지 못한다고 확신했습니다. 사실은 그것은 게으름이었고, 잠언 말씀들이 많이 있는데 제가 읽지는 않았는데요. 사실은 그것이 게으름이었고, 잠언에서 뭐라고도 얘기하냐면 거짓이라고 이야기하거든요. 성실한 자는 정직한 자, 게으른 자는 거짓된 자. 왜? 끝까지 변명하고 남 탓하고 나는 못해요. 나는 문과니까 이과인 거 못하고 이과이니까 문과 못해요. 글씨를 이쁘게 못 써요. 여러 가지를 탓하고 변명되기 때문에 그걸 거짓된 자라고 얘기하는데, 저는 사실 거짓된 자였어요. 제가 오늘 뭐 하고 온지 아세요? 교회에서? 창고가 없는 거예요. 교회 창고가. 창고를 할 만한 데가 없는 거예요. 빨리 배너를 치면 뭐 뒤에 자리가 나오겠지만 지금 뭐 강단 위치를 지금 이렇게 의견들이 있어가지고 어디로 강단을 위치를 잡아야 배너를 어떻게 칠지가 나올 텐데 그걸 못 잡았는데 사무실은 짐이 쌓여있고 제가 말씀 준비할 수 있는 공간도 안 나와서 오늘 이수아 씨가 전화 시간 4시였나요? 4시 반이었 4시 반 전까지 뭐 했냐면 우리 교회에 삐걱거리는 책상 하나 있었잖아요. 제가 그 아파트에서 주워온 거 2년 전에. 그게 삐걱거리니까 버리자고 누가 얘기하신 거예요. 그걸 버리려고 내가 보다가 줄 자가지고 자리를 딱 재보니까 75cm가 나오는 거예요. 근데 이 식당에 여기 그 왼쪽 코너에 기둥 하나 보셨어요? 그 기둥과 벽 사이를 제가 이렇게 딱 재보니까 70cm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책상을 뒤집었어요. 뒤집어가지고 이게 70이면 75면 5를 잘라야 되는데 5를 자르려면 어떻게 잘라야 되지를 제가 계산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리고 그거를 분리했어요. 그걸 분리해서 판에 줄을 5cm를 쫙 자르고 요 되는 거를 5cm를 자르고 요것도 자르려고 하다가 요거는 자르면 안 되잖아요. 감이 안 오시나요? 상이 있어요. 상이 다리가 4개 있어요. 짝짝 각이 있단 말이에요. 각이 안에. 예? 있는데 죄송해요. 예, 이걸 자르고 잘랐어요. 제가 자르고 요걸 자르고 요걸 또 잘랐어요. 그렇죠? 이게 들어가니까 10cm 들어가니까 요거를 자르려다가 순간 제가 아, 이거를 자르면 안 되는구나 그걸 깨달았어요. 그게 무슨 사고인지 아세요? 그게 수학적 사고거든요. 공간적 사고거든요, 이게. 저는 수능 첫 세대인데 94학번 수능 첫 세대인데 수능 40점 만점에 4점 받았다고 얘기했죠? 수학을. 아, 수능을, 네. 수학을 4점, 네. 네. 어쨌든 저는 수학을 아예 못해요. 예. 악보를 볼지 몰라요, 저는. 완전히 음악과 수학과 이 모든 것이 완전 꽝이에요. 공간 감각이 없는데 오늘 보니까 보이더라니까요. 이거는 기적이 아닐 수 없어요. 이걸 잘라서 거기 집어넣고 창고 만들고 왔어요. 그게 언제 가능한 일이었냐면 7년 동안 예멘에 살면서 비자발적으로 내가 고치지 않으면 안 되는 일들이 너무 많은 것을 보면서 그걸 비자발적으로 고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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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니까 나도 무엇을 만들고 기계를 만지고 타이어를 갈아 끼우고 하는 것에 2달란트 정도는 은사가 있구나라는 사실을 발견한 거예요. 저는 몰랐어요. 그러나 알게 되었어요. 나에게 하나님이 그 은사를 주셨다는 거예요. 근데 왜 저는 몰랐어요? 안 해보았거든요. 무슨 말입니까? 작은 은사입니다. 작은 기업입니다. 보잘것없는 것입니다. 근데 그것을 하고 하고 하면서 하나님이 그 속에서 나에게 주시는 은사가 무엇인지 그제야 알게 됩니다. 여기 학생들에게 목사님 세상적으로 공부에 대해서 강조하고 싶은 마음은 전혀 없고요. 우리 학생들에게 한번 물어볼까요? 여러분은 여러분의 공부 실력이 어느 정도 되시는지 스스로 아십니까?
아, 네. 네. 저는 알아요. 저는 알아요. 최소한 여러분이 지금 여러분이 생각하고 있는 그 수준보다는 여러분은 훨씬 더 높은 수준을 가지고 있어요. 저는 중학생 때까지, 중3 때까지 영어를 전혀 못했습니다. 성문 종합 기본 기초는 말할 것도 없고 맨투맨 종합 기본 기초도 떼본 적이 없어요. 첫 페이지부터 마지막 페이지까지 읽어본 적이 없습니다. 영어를 하는 것이 너무나 두려웠고 오형식이 뭔지 지금도 몰라요. 근데요, 고등학생 때 NIV 오디오 바이블 영어 성경을 듣기 시작하는데요. 대학 1학년 때인가요? 꿈을 꾸는데 영어로 꿈속에서 제가 막 말을 하는 거예요. 나중에 제가 선교 훈련을 받으면서 언어학을 배우면서 어느 외국어가 꿈에서 그 외국어로 내가 말을 하기 시작한다는 거는 그 사람이 이미 2000시간을 그 언어를 들었다는 뜻이래요. 그제서야 저는 알았어요. 내가 영어 할 수 있구나. 웃지 마세요. 정말 정말 내가 영어 할 수 있구나. 어마어마한 충격이었어요, 저에게는. 제가 한 번도 통역해 본 적이 없어요. 한 번도 영어로 설교한 적이 없어요. 근데 30명의 한인들이 모였는데 20년 사역하다가 예멘을 떠나는 한 미국인 선교사를 불러놓고 누가 통역을 할 거냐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미국에 1년 유학 갔다 오신 선교사님이 손을 번쩍 든 거예요. 근데 그분이 30분 동안 통역을 완전 못한 거예요. 그 다음에 또 영어 강사가 왔는데 30명 모두가 벌벌 떠는 거예요. 누가 통역을 할 것인가? 그때 제 마음에 창산아, 네가 해라. 그래서 제가 하겠습니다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선교사한테 영어 해보셔서 통역? 아니요. 아니요. 네. 제가 그분의 그 설교를 30분 통역했는데 딱 하나를 캐치 못한 단어가 기억이 나요. 아직도. 그 robbery라고, robbery. 그 도둑질, 강도질. Robbery 맞아요?
네, robbery.
Robber. 네. 그래서 제가 이 단어를 캐치 못한 거예요. 근데 이분이 설교하면서 이렇게 바디랭귀지 한 거예요. 이렇게 바디랭귀지 해가지고 제가 통으로 때린 거예요. 도둑질 이렇게. 예. 네. 어쨌든 한 거죠. 저는 제가 영어 못한다고 생각했어요. 만들고 고치는 거 전혀 못한다고 생각했어요. 나는 완전 문과생이고 시 쓰는 거 좋아하고 책 읽는 거 좋아하고 독후감 쓰는 거 좋아하지만 다른 것은 전혀 은사가 없다고 생각했는데 아니라 저는 저 자신을 속이고 있었던 것이고 그런 환경 속에서 하나님이 나를 통해 하시고자 하는 일들을 할 기회를 못 얻었던 거죠. 작은 기업도 그 기업에 최선을 다하면서 누가 준비됩니까? 저와 여러분이 준비됩니다.
그 가운데 내가 상상하지 못했던 은사들을 하나님이 나에게 이미 주셨음을, 내가 지금 알고 있는 나의 이 실력은 사실은 나의 실력이 아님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율법적으로 누가 공부해라, 탁월하게 해라, 누가 막 정죄하고 채찍질해서 하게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 나는 은사가 없지만 나에게 주신 직장에서, 가정에서, 교회에게 주신 이 작은 일들 하나를 성실하게 감당하겠습니다라고 기쁨으로 순종하는 가운데 저와 여러분이 진짜 어떤 사람인지 알게 되시는 2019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작은 은사, 이 작은 잡, 가치 없는 이 일을 통해서 엄청나게 많은 은사를 이미 받은 사람으로 발견되는 장이 어디입니까? 잠언에서는 가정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저는 이 말씀을 교회로 적용할 것입니다. 이렇게 적용하는 데는 저의 간증이 있습니다. 어제 잠시 나누긴 했는데요. 저는 제가 굉장히 탁월한 사람이라고 착각하며 살았습니다. 학교 다닐 때 공부를 열심히 했기 때문에, 또 선교를 할 때 믿음으로 담대하게 했기 때문에 제가 굉장히 탁월한 사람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근데 제가 본의 아니게 담임 목회를 하게 되면서 제가 얼마나 이기적인 사람인지, 제가 얼마나 두려움이 많은 사람인지, 제가 얼마나 사람을 못 믿는 사람인지, 제가 얼마나 낙심을 잘하는 사람인지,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에 매여 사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사람인지, 기도 시간 1시간 지켜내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사람인지, 매주마다 설교를 진실하게 성실하게 하기가 얼마나 어려운 사람인지를 처음으로 지난 3년간 알게 되었습니다. 나라는 사람, 선교사인 줄 알았는데 사실은 목회자로서 선교하라고 부르신 것 같은 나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는 나그네 교회라는 공동체 안에 들어와서 비자발적으로 하나님이 시키신 일을 하면서 그 속에서 저의 은사가 발견되었습니다. 여러분, 지난 1년, 2년, 3년의 시간을 한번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3년의 시간 동안에, 1년의 시간 동안에, 2년의 시간 동안에 여러분의 은사가 나그네 교회에서 어떻게 발견되었습니까? 그 은사가 발견되지 못했다면, 제대로 발견되지 못했다면 제가 부목사로 있었던 대형교회와 다를 바가 없습니다. 개척교회는 무엇이냐면요, 여러분이 일을 하지 않으면 안 되는, 제가 어떻게 적었냐면 최상의 성장 환경이 개척교회입니다. 그럼 선교사로서 최상의 성장 환경은 어떤 선교겠습니까? 개척 선교입니다.
가장 어려운 일이고 가장 힘든 일이고 가장 외로운 일인데 그 속에서 나의 은사가 발견되고 성장되고 꽃 피우고 열매 맺기에는 최상의 조건인 것입니다. 당연히 개척교회 목사님께 이렇게 설교하겠죠 라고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이 허락해 주신 환경이 가난합니까? 외롭습니까? 별로 돈벌이가 안 되고 내가 자신이 없는 영역입니까? 그러나 그 일을 할 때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이 허락해 주신 그 은사가 가장 아름답게 꽃피울 것입니다. 나그네 교회는 4명, 14명, 4명, 12명, 16명, 20명, 지난 3년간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성장해 갔습니다. 근데 저와 여러분들 중에 단 한 분도 자기가 원해서 이곳에 온 사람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갑자기 눈에 도파민이 분비된다고요? 도파민이 분비되어서 이곳에 온 겁니다. 한 3명의 형제, 1명의 형제와 2명의 자매, 3명의 지체가 공통적인 이야기를 했는데 뭔지 아세요 혹시? 나그네교회 왔을 때 세 분이 도파민의 세례를 받아가지고 자리에 앉자마자 펑펑 울었어요. 그 3명 여기 계시거든요. 하나님 눈에 콩깍지를 씌워가지고 나그네 그냥 오게 하신 거예요. 저는 하나님 저에게 맡기실 일이 많다는 분명한 말씀을 받고 왔는데 맡기실 일이 많이 없지 않을까라는 고민 속에 1년 반을 보냈어요. 그러나 지금은 너무너무 맡기실 일이 많다는 그것 때문에 가슴이 뛰어요. 저와 여러분에게 어떤 있는 신뢰관계들이 쌓이면 쌓일수록 제가 그것을 더 많이 드러내지만 어떤 그림들을 저는 한 사람 한 사람마다 가지고 있냐면요. 그 한 사람 한 사람이 이게 이 지체는 요 부분을 조금은 건강하지 못하게 이렇게 드러내어서 이것이 이분들과의 관계 속에 이렇게 작용하는데 요 부분이 새롭게 아름답게 고쳐지면 이분이 이런 반응 속에 정말 이분들을 섬세하게 섬길 것 같다는, 지금 제가 누구를 지금 생각하면서 얘기를 했는데 그런 그림들이 저에게 그려져요. 어떻게 그게 가능합니까? 공동체 안에서 가능합니다. 비록 부족한 성도들이 있고 부족한 목사가 있고 우리에게 맡겨지실, 광고 드렸지만 선독자님들이, 목자들이 직접 원투원을 하고 부장들이, 서기가 예배인도를 직접 하고 나그네교회 목사가 하는 주보를 여러 가지 사역들을 나누어서 맡는 일들이 더 많아질 2019년에 목사님 저 못해요.
저 두려워요. 저 사람 만나는 것 자체가 두렵고 대화하는 것 자체가 두렵고 아이 컨택하면서 아이 메시지로 이야기하는 것 자체가 너무 두려워요 라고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 해보겠습니다. 내가 정말 어떤 은사를 받았는지 발견하게 해주셔서 나를 통해 이 작고 연약한 기업이 크고 아름답게 번창하게 하시고 그것을 통해 내가 꿈꾸지 못했던 아름다운 일들, 나를 통해 주변의 사람들이 살아나고 열방이 주의 복음을 듣게 되고 상처 입은 심령들이 회복되고 세워지는 그 일들이 2019년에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일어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내 은사가 얼마인지 나는 알지 못하는 것으로 인해서 감사합니다. 그러므로 저는 낙심하지 않습니다. 저는 2018년에 저의 교만과 저의 미움과 저의 다툼과 저의 게으름을 통해 그 많은 상처와 아픔이 났던 것 너무나 부끄럽고 수치스러우나 주님, 2019년을 바라보며 다시금 내 삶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가정에 내가 하는 일들, 내 남편과 아내를 위해, 자식을 위해, 지체들을 위해 은밀하게 하는 일들, 아무도 알아주지 않고 박수 쳐주지 않아도 이 작은 일에 저의 전심을 드리겠습니다. 이 전심을 통해 나에게 얼마나 많은 것을 맡겼는지를 발견하는 은혜를 주시고 그 놀라운 역사들이 우리 가정 안에서, 나그네교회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을 넘치도록 경험하는 2019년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